저 옛날 거가.
응?
보통은 요즘 엘피지는 팍 시동 걸리는데.
응.
아니 근데 저 약 먹었는데 이따 가다가 어떤 현상 나오는 거예요? 아니 저번에도 한번 조금 당황한 게 하품이 그리 나오더라고요.
어디
어 이거 지금 동영상. 음.
여기 주십시오.
그 엔진은 맞아요.
맞습니다. 여기 엔진 오일. 아, 진짜. 이게 엔진 오일, 오일 표시 아니에요.
음.
제가 저 흔, 흔들었지?
흔들었어.
오일, 오일. 아이씨.
차이가 나지.
연비가 이십 퍼센트 정도 절약된다.
그럼 만약 수치적으로 돈을 계산했을 때 한 달에 어느 정도 달리는 자기 양을 알잖아.
그렇지.
그랬을 때도 그렇게 역으로 환산하면 그 정도 세이브가 되는 거예요? 이건 가...
계속 되는 건 아니고, 유효한 게 한 두 달 정도.
음. 아, 두 달 정도? 두 달이면 칠만?
엘피지 같은 경우에 요 이제 요거는 이천 씨씨니까 일단은 엘피지 맞지?
이게 엘피지예요. 네.
엘피아이. 그럼 이게 이제 엘피지 같은 경우에는 힘, 힘을 안 보면 돼. 차가 이게 출력이 강해진다.
오.
그리고 이제 일단 그래핀 자체가 이제 쉽게 얘기해 막행성을, 막행성을 해주니까 소음도 잡아주고, 쉽게 이야기하면.
아니, 아니, 다 됐어, 다 됐어.
이거 먹고 싶다.
응?
성능을 들으니까 그냥.
시동 안 걸어, 시동.
시동 한번 걸어볼까요?
그러니까
아니 잠깐만. 아니 잠깐만. 아니 원래
아까 안 걸렸잖아. 두 번 했잖아.
안 걸렸지 아까.
어 두 번 항상 두 번이야.
예.
얘 지금 바로 걸렸어.
그렇지.
얘 왜 이래? 미쳤나봐. Ready go. 바로 걸려. 바로 걸려.
<laughs>
야, 이거 엘피지인데.
네.
근데 뭐, 근데 뭐 저번에 갔던 이제는 나가네.
아까 잘 안 걸렸잖아. 두 번 했었잖아.
네, 알아요.
음.
그래 갑시다.